새가 먼저일까요? 알이 먼저일까요? 이 의문은 고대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풀리지 않고 있는 딜레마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위키백과에서는 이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의문은 인과관계에 관한 딜레마로 새와 알 중 어느 것이 먼저인지 논리적으로 밝히려는 문제이다. 고대 철학자에게 이 의문은 생명과 이 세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라는 의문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일상어의 맥락에서 이 의문은 서로 순환하는 원인과 결과의 단서를 분류하려고 하는 무익함을 지적하는 것이 된다.
그런데 이 의문은 2010년 7월 영국의 과학자에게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 이 기사에 대한 AFP 외신 기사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잉글랜드 소재 셰필드 대학과 워릭 대학 공동 연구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닭이 없으면 달걀이 존재할 수 없다고 소개했다. 공동연구진은 영국 정부의 슈퍼컴퓨터 헥토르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라는 오랜 의문을 푸는데 도전했다. 열쇠는 달걀 껍질에 있었다. 달걀 껍질을 형성하는 닭의 단백질 오보클레디딘 17에 주목한 것이었다. 연구팀은 이번에 오보클레디딘 17을 닭의 난소에서 발견해 달걀이 닭의 난소에서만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곧 닭의 난소에 오보클레디딘 17이 없으면 달걀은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이는 닭 없이 달걀이 존재할 수 없다는 뜻이다.
그렇지만 다른 한편으로 과학적 입증이 아닌 실제로 달걀 없는 새가 탄생하기도 했는데 이 사건은 2012년 스리랑카에서 일어났습니다. 영국 BBC는 이를 다음과 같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스리랑카에서 알 없이 태어난 병아리가 등장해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 병아리는 어미의 몸 밖에서 알로 태어나 부화한 것이 아닌 포유류와 마찬가지로 새끼인 채 어미 몸 밖으로 나왔다. 스리랑카 국립수의단체가 조사한 결과 이 병아리는 어미 몸속에서 21일가량 머물다 태어났으며 이후 곧장 수의사들의 진단을 받았다. 어미는 병아리를 낳은 뒤 곧장 죽었으며 병아리 건강은 매우 양호한 상태라고 덧붙였다. 해외 언론은 이번 사례를 통해 알이 먼저가 아닌 닭이 먼저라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일제히 보도했다.
혹자는 달걀이 먼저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거는 진화론에 기초하고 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CNN 위 한 기사에서는 진화론에 근거하여 풀어보았을 때 닭이 생존을 위하여 달걀이라는 번식의 법칙을 선택하여 진화한 것이라 말한다.
곧 지금의 닭과 달걀의 관계를 본다면 달걀이 닭의 우선순위에 놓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것이 진화론에 기초한 닭과 달걀에 대한 우선순위의 결론이다.
지금까지 단 한 번이라도 새가 먼저일까 알이 먼저일까 라는 의문에 휩싸여 본 경험이 있다면 이는 모두가 말씀을 도외시했기 때문일 것이라 봅니다. 어이없게도 말씀 한 절이면 좋게 답을 구했을 것임에도 우리는 조상 대대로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고민에 고민을 거듭해 왔습니다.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바로 보기에 껍질 있는 모든 알이 아닌 날개 있는 모든 새입니다. 말씀에 비추어 새가 먼저였음이 만고의 진리가 되는 셈입니다. 내친 김에 하나 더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창조의 성업을 이루신 이후에 감정을 다음과 같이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을 창조하시고 좋아하셨을까요? 아니면 창조하시기 전부터 좋아하셨을까요? 보다 정확히는 창조하시고 사랑하신 것일까요? 아니면 창조하기 전부터 사랑하고 계셨을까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후에 보시고 사랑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사랑하신 후에 창조하셔서 보시고도 또다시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새가 먼저였고 사랑이 먼저였음을 바로 새겨둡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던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이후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보다 주실 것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모두를 더하여 주신 것도 감사하고 주실 것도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의 생은 감사 그 자체가 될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이 얼마나 기뻐하실 일일까요?
There's a name above all others, wonderful to hear, bringing hope and cheer.
Is the lovely name of Jesus, evermore to say, what a lovely name. What a lovely name, the name of Jesus, reaching higher far than the brightest star. Sweeter than the songs they sing in heaven, let the world proclaim, what a lovely name. He'll return in clouds of glory, saints of every race shall behold his face. We him enter heaven's city, ever to proclaim, what a lovely name. What a lovely name, the name of Jesus, reaching higher far than the brightest star. Sweeter than the songs they sing in heaven, let the world proclaim, what a lovely name. What a lovely name, the name of Jesus, reaching higher far than the brightest star. Sweeter than the songs they sing in heaven, let the world proclaim, evermore say, what a lovely name.